记载，主要是在九华山志。从明代开始，九华山就有就有编写了山志。从明代、清代，还有民国以及现代编的这些山志上，对金地藏在九华山的垂迹过程都有所记载。
김지장에 대한 기록은 구화산지에 너무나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从这里，啊，九华山
이 역사책은 명나라, 청나라, 중화민국을 거치면서 이어져온 대단히 귀중한 역사책입니다.
这里记载了地藏为这个是写了是暹罗，实际上这是古人的误笔，应该是新罗。
김지장에 대한 기록은 이곳 구화산밖에 없습니다.
如果是暹罗的话，就是成为泰国的了。实际上是新罗，也就是现在的大韩民国。啊，新罗人又以国王同族为世子，乃至一草一木，皆云从西域来。啊，记载，是实书犹如此人，何以又堪又为维他事前一。
중국 안휘성 구화산은 지장성지이며 계산조인 신라성자 김교각의 발자취가 배어있지 않은 곳이 없다. 이들에게 김지장은 경배의 대상이며 너무나 높이 추앙받고 있다. 이곳 구화산에 있는 민원은 김지장과는 너무나 깊은 인연이 있는 곳이다.
성자가 이곳에서 수도하고 있을 때 이 지역의 대부호인 민양화와 조우한 사실이 기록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어느 날 성자는 숲속에서 사람의 비명을 듣게 된다. 급히 달려가 보니 어떤 소년이 호랑이한테 쫓기고 있었다. 이 불쌍한 짐승, 감히 네 놈이 사람을 해치려 하느냐. 성자는 석장을 높이 들고 호통치니 사납게 달려들던 호랑이가 그만 꼬리를 내리고 도망가 버렸다. 생명을 구한 소년은 그의 아버지에게 얘기하게 된다. 대부호인 민양화는 그의 아들을 구해준 것에 보답하기 위해 성자를 진실로 모시려 하지만 성자는 좀채 수도처를 떠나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성자를 찾아온 민양화는 공손히 예를 갖추어 절하며 아들에 대한 은공을 갚을 길 없어 찾아왔으니 스님의 요구라면 무엇이든 들어줄 테니 무엇이든 말씀해 보시오라고 한다. 성자는 껄껄 소리내어 웃으며 출가 사문이 무엇이 필요하겠소만 정이 그러시다면 가사로 덮을 만한 땅이면 되겠다고 한다. 구화산 일대가 모두 자신의 땅인 민양화는 쾌히 승낙하게 된다. 성자는 낡은 가사를 벗어 구화산을 향해 던지니 거짓말같이 구화산 아흔아홉 봉을 한 조각 가사로 덮어버린다. 민공은 성자의 법력에 놀란 나머지 엎드려 간절히 청하기를 자신의 아들을 출가 제자로 받아달라며 자신도 가산을 정리해 출가할 뜻을 말한다. 성자는 민공의 진심을 알아보고 쾌히 제자로 받아들이겠다고 하였다. 지금도 육신보전에는 법명이 도명인 민공의 아들과 민공이 함께 지장보살 협신보살로서 좌우에 모셔져 있다. 이곳 구화가에는 민공의 무덤이 있으니 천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도 민공의 불심이 선연하다. 세월은 흘렀건만 갸륵한 뜻은 김지장과 함께 이어져 오고 있다. 흡사 봉황을 닮았다 하여 봉황송이라 불리워지는 이 소나무 또한 우리의 성자와 연루된 얘기가 전설로 내려온다.
好，上课。对。
嗯，今天我们还是接着复习啊，接着接着上节课复习。王者的供养，好像猛一猛一听呢，好像就是，也就是昨天我们讲了东晋佛教。嗯，在这一时期啊，可以说是人才济济，这个高僧辈出。
이곳은 신라 성자 김교각의 후학들이 공부하는 불학원.
我们昨天复习呢，就是有哪些高僧呢？大家大家记不记得呢？
부처님의 경전을 공부하며 지장보살의 서원을 실천하기 위해 푸른 눈을 세우고 있는 스님들의 모습에서 그 옛날 신라 성자의 대원이 얼마나 큰지 실감할 수 있다.
有这个花多罗呢，不得 不离开长安。他离 开长安以后，这个云游到南方，受到这个刘裕 是吗？当时刘裕，东晋的一位权贵刘裕。
단 한 명의 중생도 남기지 않고 모두 성불시킨 후에야 부처를 이루겠다는 지장보살.
下面就是我们复习下面的佛陀跋婆罗，是吗？佛陀跋婆罗
이 얼마나 높고 깊은 대원인가.
推广，在唐代呀，开创了什么宗啊？
무릇 제불보살들이 중생을 향해 있건만 지장보살과 다른 것은 그들은 중생이 성불하던 하지 않던 관계치 않고 부처의 자리를 보장받았다.
净土宗。嗯，净土宗啊，它流 传的相当广泛，不应该失去的东西， 也就是支撑这个人们的那么一种精神支柱。
그러나 우리의 지장보살은 대원의 첫째가 일체 중생에게 있으며 일체 중생의 고통을 들어주고 일체 중생이 구하고자 하면 그 뜻하는 바를 이루어주며 마침내 부처의 자리로 인도해준 연후에야 마지막으로 자신이 부처가 되겠다는 것이다.
我们佛教绝对不会的，绝对不会，绝对不会为了多开一个工厂而去把佛教比作 是闹市中的一座花园，一所花园。大家不记不记得？记得是吗？
어찌 거룩하고 거룩한 보살 마하살이 아니겠는가.
他把我们佛教比作闹市中的花园。
이 마하살이 신라 성자 김교각이라는 사실이다.
我们知道，在我们这个仙乡分。
아, 여기가 그 구화산 불학원인데 왜 그 공부하는 내용이 어떤 것을 여기서
부원장인 관용 스님은 불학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다.
불학원은 이 년제로서 교를 중심으로 가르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김지장왕의 서원에 따른 하화 중생에 있습니다.
从这个一九九零年开始的，嗯，有四十五名，
이곳 불학원에서 배출돼 나간 스님들이 중국 불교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毕业了两届了，现在第三届，
왜냐하면 김지장왕의 가르침은 세세생생 마르지 않기 때문이죠. 불학원에 입학하려면 중국 큰 사원 주지 추천에 의해야 하며
每届是两年，
이제
嗯，
또한 불교협회 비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럼 여기 자격이
이곳에 입학해서도 오랜 기간 동안 행자 생활을 거쳐야만 정식 절차가 끝납니다.
呃， 学生报考了， 要有这个本地寺院的这个呃推荐，佛协的介绍信，来了以后呢，要还要经过三个月的考察，最后呢才能取入这个报考的资格。